안녕하세요. 오늘도 십일 번가 아마존에 대한 포스팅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은 가격 말고 어, 배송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직구를 할 때 배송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게와 부피입니다. 국제 배송비는 보통 최저 구 달러 정도에서 시작을 하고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높아져요. 그리고 배송비가 구성되는 또 다른 요소는 바로 부피예요. 부피가 크면 무게가 가볍더라도 배송비가 매우 비싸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전에 제가 아기 목욕통을 구매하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 어, 물건은 오십 달러짜리인데 예상 배송비가 한 칠십 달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했죠. <laughs> 이렇게 부피 큰 거는 직구할 때 참 어렵습니다. 어, 지난주죠. 구월 십사일에 제가 십일 번가 아마존을 통해서 자동차 매트를 구매했어요. 예, 무료 배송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배송비만 무료여도 큰 돈 아끼겠다 싶어서, 어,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사는 대신에 그냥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어제 구월 이십삼일에 드디어 배송이 왔어요. 근데 너무 부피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박스가 육십오 인치 티비 박스 사이즈더라고요. 자, 이게 저희 사무실에 온 물건의 박스인데 보십시오. 이게 <laughs> 엄청 큽니다. 이 매트 실물이랑 이렇게 같이 대봐도 비교가 안 되게 너무 커요. 예전에 엘지 티비 육십오 인치짜리를 직구한 적이 있는데 그거는 물론 부피도 크지만 무게도 무겁고 거기다가 티비 같은 거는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보험 들어요. 보험. 그래서 보험비도 추가되고 해서 되게 비쌌어요. 그래도 이거는 부피가 이렇게 큰데 무료 배송으로 보내준다는 거에 깜짝 놀랐고, 아, 앞으로도 부피 큰 물건이 십일 번가 아마존에 있을 때는 아, 여기서 사야겠다, 직구한 대신, 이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짧지만 영상 공유하고자 만들었습니다. 어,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